규림만의 삼 일 해독 다이어트 프로그램 클린박스를 소개합니다. 클린박스의 구성은 규림 S 캡슐, 규림 선식, 규림 S 플러스, 규림 S 클린, 규림 S 수면, 규림 젤리 한약 등입니다. 복용 방법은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번 S캡슐을 복용합니다. S캡슐은 체지방을 분해하고 과잉 식욕을 잡아주며 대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아침과 저녁에는 식사 대용으로 규림 선식을 물에 타서 먹습니다. 규림 선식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아침, 저녁 선식 후에 S클린을 한 포씩 복용합니다. S클린은 숙변 제거로 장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규림 S 수면을 복용해 주시면 자는 동안 체지방 분해를 촉진시켜주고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어 숙면을 유도해줍니다. 이때 식사는 점심에 한식 위주로 평소보다 양을 조절하여 드시면 되고, 중간에 허기질 경우 S 플러스와 규림 한약 젤리를 복용해주세요. 클린박스가 필요한 시기는 본격적인 다이어트 시작할 때와 늘어난 위장을 축소시켜 초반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시켜줄 필요가 있을 때, 그리고 다이어트 중 체중 변화가 더뎌지는 정체기를 단축하고 싶을 때 복용하시면 좋습니다.